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요새 정말 바빠서 영상을 못 찍고 있었는데 그만큼 좋은 소식은 영상을 못 올리는 동안 정말 예쁜 아이템들을 많이 샀다는 거. 오늘은 아디다스입니다.
Motherfucker, I've been mortified, fortified, feeling like I'm Mordecai. I ain't regular, feel like Jordan wearing 45. Traumatized, victimized, seen some of my die. Knock you off a base with a bat when them slide. Homicide, genocide, televised, emphasize.
이 신발 올해 산 아이템 중에서 정말 가장 마음에 드는 그런 신발 중 하나예요. 아디다스 콘티넨탈이라는 제품입니다. 저는 한 6만원 정도의 롯데마트에서 구매를 했던 그런 신발 중 하나이고, 한 색깔이 정말 오묘하죠. 버건디 색상과 브라운 색감의 조화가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 중 하나인데, 옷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 버건디라는 색감이 소화하기 쉬운 색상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유 중 하나가 버건디를 받쳐주는 이런 브라운 midsole이라든지 브라운도 브라운이랑 화이트 이렇게 나눠진 부분들, 아니면은 옆쪽에 이런 골드빛과 화이트 이런 라인들, 전체적으로 되게 조화롭게 조금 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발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 이런 텅 부분에 아디다스 화이트 로고라든지 뒷부분에 로고, 여기도 되게 예뻤어요. 음각으로 표현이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살짝 스웨이드 그런 재질을 가지고 있는 신발이라 조금은 더러워질 수 있는 부분도 조금 단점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색감 자체가 일단 특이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안 신을 것 같은 그런 색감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6만원에 팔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저한테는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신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코디법을 조금 알아보자면, 가장 쉬운 건 어두운 팬츠들을 조금 활용해주면 좋습니다. 블랙 계열 팬츠는 당연히 좋고, 버건디 색상을 조금 더 포인트로 주고 싶다면 상하의 모두 블랙으로 가지고 액세서리까지 딱 블랙으로 깔맞춤을 해주면은 되게 무드 있는 신발에 포인트를 딱 주는 그런 룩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흔한 색상은 아니다 보니까 되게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룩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My lips like, ah. I am not a pimp with a limp, I'm a man with a gift, and I'm doing my shit like, ah. Tell them other niggas I'm the nigga, I'm the man in the city.
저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팬츠랑 all white에 이런 버건디 색상을 매치를 해줘도 좋았고, 아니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all black에 이런 팬츠를 매치를 해줘도 좋았는데, 화이트의 경우에는 살짝 빨간색 색감이 조금 묻어나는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추천은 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사실 이제 모든 사람들이 어느 정도 패션의 완성도가 올라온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만큼 사람들이 신는 신발도 되게 정해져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제 나름대로 추천템을 조금 많이 고민을 하는 편이에요. 신발도 너무 똑같아가지고 재미가 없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 제품은 뭔가 이거 진짜 추천해줘야 돼 이런 느낌을 딱 받았던 그런 신발 중 하나예요. 그런 느낌을 되게 오랜만에 받는 것 같아요. 신발에서는. 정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아실만한 그런 신발이니까 여러분들도 서칭을 많이 하셔서 아니면은 주변 롯데마트라든지 행사하는 곳에 좀 많이 방문을 해서 이런 신발들도 조금 좋은 가격에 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When the birth of a nation came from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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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We all know it's black, black genius. Everybody love the culture, they be black by convenience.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my killer. You talking way too much conscience. Speak about some girls or some money or some.